안녕하세요. 저는 보라보라입니다. 저번에 재테크를 주제로 책을 찾다가 진짜 부자, 가짜 부자라는 책을 소개해드렸는데요. 오늘은 그 저자분이신 사경인 회계사님을 직접 모시고 질의응답도 하고 책에 대해서도 좀 더 자세하게 들어보기로 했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사경입니다. 진짜 부자 가짜 부자라는 책을 쓴 저자이기도 하고요. 원래 본업은 회계사인데 어떻게 하면 뭐 부자가 될 수 있을까? 어떻게 하면 돈을 더 많이 벌 수 있을까? 이런 것들을 고민하고 있고 또 그런 고민 속에 찾아낸 것들을 사람들한테 좀 전달을 해드리고 싶어서 책도 쓰고 했습니다.
네. 그래서 저는 이제 서점에 가서 재테크 코너에 가서 거기에 있는 베스트셀러들을 쭉 보다가 진짜 부자 가짜 부자랑 또 재무제표 모르면 절대로 주식하지 마라라는 책도 있잖아요.
음. 네.
이 두 가지 책이 지금 베스트셀러 쪽에 올라 있으세요.
아.
그래가지고 <laughs> 책 소개를 해드리게 됐는데 혹시 제가 소-, 소개했던 영상 보셨어요?
<laughs> 네, 맞습니다. 그 우리 만수르 어디 계시죠? <laughs> 너무 재밌게 봤어요.
<laughs> 네네. 재테크에 대해서 모르는 제린이들의 입장에서 <laughs> 소개를 한 거라서 어떻게 보셨는지 모르겠습니다.
음. 음. 네, 네. 어, 되게 재밌게 봤고, 물론 이제 만수르는 그 책을 읽을 필요가 없겠지만 그 외 분들이 이제 생각하는 고민이 뭔지 뭐 책을 읽으신 것 같더라고요. 읽고 나서 느끼신 바가 뭐가 있고 어떤 것들이 피드백이 왔는지 뭐 저자로서는 되게 기뻤죠.
네네네. 네. 아, 아, 정말요?
예.
이 책 말고 그 전에 내주셨던 책은 약간 좀 봤을 때 어려운 느낌이 있었어요.
음.
재무제표? 그리고 주식 이런 주제 자체가 재테크에 대해서 잘 모르는 사람이 접하기엔 좀 어려울 수 있었는데 이번에 진짜 부자 가짜 부자는 딱 제목만 봤을 때 부에 대한 책이구나, 재테크에 대한 책이구나 이렇게 좀 알 수가 있었던 것 같고요.
음.
어떤 분들을 타겟으로 써주신 책인지 한번 소개해 주셨으면.
제가 뭐 사, 오 년 전에 말씀하셨던 그 재무제표 모르면 주식 투자 절대로 하지 마라 그 책을 썼는데, 책을 쓰고 나서 조금 아쉬웠던 부분들은 그 책을 읽고 나서 이제 독자분들이 질문을 주시기도 하고 아니면 강의를 하러 가서 만나 뵙기도 하고 그러는데, 어떤 아쉬움이 느껴졌냐면 지금 이분은 주식에 투자해서 어떤 종목을 살까 이게 문제가 아니라 어떻게 자기 재무 상태를 설정을 하고 목표를 세우고 하는지가 없는 상태에서 그냥 뭐 사면 올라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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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네네. 네. 네. 네.
어떤 거 사야 될까요?
아.
여기 와 있다는 느낌이 많이 들더라고요. 이제 쉽게 말하면 그러니까 돈에 대한 기본적인 공부들이 돼 있어야 되는데 그게 돼 있지 않은 상태에서 투자해서 돈을 많이 벌면 되는 거 아니야?
네네네. 네.
이 생각만 하고 계신 것 같아가지고 그 이전의 얘기들, 뭐 자본주의 사회에서 살아가는 사람들이라면 누구나 다, 그러니까 누구나 다 경제활동을 하고 누구나 다 사실 돈을 벌기 위해서 매일매일 어딘가를 가잖아요.
음. 네.
그런 사람들이라면 꼭 알아야 될 필수적인 지식들을 좀 전하고 싶어가지고 쓴 책입니다.
아, 그래서 너무 재밌게 읽었어요. 흥미롭게 읽었는데 내비게이션에 이렇게 비교를 해주시면서 주식 투자 뭐 어디로 하면 돼요?
네.
어디 왼쪽으로 가면 돼요? 오른쪽으로 가면 돼요가 아니라 일단은 내 위치부터 파악을 하고 목표를 제대로 설정하라는 이런 책으로 저는 읽었거든요.
음. 예, 예.
저 말고도 이제 다른 독자분들께서 좀 여러 가지 질문을 남겨주셔가지고 제가 대표로 오늘 여쭤보려고 <laughs> 이 자리에 모셨고요.
음.
네, 질문 들어갈게요.
네.
예를 들어서 우리가 그 살을 빼기 위해서 다이어트를 할 때도 그 매일매일 저울에 올라갈 수도 있지만 뭐 한 달에 한 번씩 자기 몸무게를 체크한다고 해서 살이 빠지겠냐?
네. 네. 음, 네.
한 달에 한 번씩 체크해도 저는 빠질 수 있다고 보거든요. 그러니까 중요한 건 뭐냐면 내 목표를 어떻게 잡고 어떻게 점검하냐이지, 지금 가계부를 쓰는 건 어떤 느낌이냐면 지출을 할 때마다 뭘 적는다는 건 점심 먹고 저울 올라가고 커피 한 잔하고 저울 올라가고 저녁 먹고 저울 올라가고 하루에만 저울을 열두 번씩 올라가는 건데, 우리가 살을 빼는 건 저울이 올라갈 때 빠지는 게 아니라 운동을 하고 그 외의 시간에 빼는 거지 저울을 많이 올라간다고 빠지는 건 아니잖아요.
아, 네. 음, 네. 네. 네, 맞아요.
마찬가지로 가계부를 쓰는 것도 물론 계속해서 지출을 매일매일 적는 단계에서 분명히 압박감을 느끼죠.
네네네.
자기가 압박감을 느끼고, 근데 더 중요한 건 뭐냐면 오래 지속할 수가 없더라고요.
네. 맞아요. 아,
진짜 중요한 건 자기가 실제로 목표한 대로 가고 있는지 주기적으로 점검하는 게 필요하고, 꼭 매일 적지 않더라도 일정한 주기, 뭐 좀 더 부지런하면 일주일에 한 번 작성하셔도 돼요.
아, 네. 예.
근데 보통은 제가 보기엔 우리가 지출하는 단위가 한 달에 한 번씩 나가는 돈이 많잖아요.
음, 네. 네.
그래서 한 달에 한 번 정도씩만 체크를 하셔도 분명히 저는 도움이 된다고 봅니다.
아, 네. 그 한번 이번 달부터 <laughs> 저도 예, 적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적어보세요, 진짜.
우주리님께서 돈에 대해서 아무리 공부하고 재테크를 열심히 알아보지만 투자가 항상 성공만 하는 건 아니더라고요. 그래서 가장 안전한 게 적금이긴 한데 적금으로는 부자가 되기는커녕 이제 뭐 세금 내고 뭐 하다 보면 본전이잖아요. 그래서 작가님은 혹시나 재테크 실패해서 돈을 크게 날리신 적이 있으신지, 그렇다면 어떻게 극복을 하셨는지.
음. 저는 전 재산을 날린 적이 있어요.
아, 재테크로요?
네, 주식에 투자했다가 그때가 이제 이천칠 년이었는데 이천칠 년이 사실 주식시장이 되게 좋았거든요.
아, 네.
천사백 정도 하던 주가 지수가 일 년 사이에 한 오십 퍼센트 올라가면서 그때는 살 때마다 올랐어요.
네네. 네.
장이 워낙 좋다 보니까 사는 것마다 오르니까 자신감이 생기는 거죠.
아,
처음에는 작은 돈으로 시작하다가 이게 자신감이 붙으니까 무슨 생각이 드냐면 기분이 좋은 게 아니라 기분이 나빠져요.
네. 네.
그때 좀 더 크게 지를 걸. 왜 내가 소심하게 그 돈만 했을까?
아, <laughs> 아,
그때 뭐 예를 들어서 천 단위로 했으면 열 배를 집어넣었으면 열 배만큼 수익이 나올 테니까.
네. 역시 사람 마음이. 네네네.
그래서 이게 점점 규모를 키우다가 계속 성공하니까, 그래서 뭐 했냐면 은행에 가서 빌렸죠. 은행에 가서 내가 지금 빌릴 수 있는 최대 한도가 얼마냐 빌린 다음에 거의 한 종목에 들어갔다가 그게 이제 반토막이, 몇 달 사이 반토막이 나가지고 여태 벌었던 걸 다 반납한 건 물론이고 빌렸던 돈이 컸기 때문에 이게 절반이 날아가니까 사실 제 순자산으로 따지면 전 재산이 다 날아가 버린 거였죠.
아, 아, 네. 네.
그래서 저도 처음에 그렇게 실패를 했습니다.
음,
실패를 했는데 뭐 그걸 어떻게 극복하셨냐고 여쭤보시는데 저는 공부였어요.
네네네.
이게 주식이라는 게 이렇게 해서는 안 되는 거구나. 그리고 내가 이거 소위 말해 행운에 속았었구나.
네.
내 실력이 아니고 장이 좋을 때 내가 들어가가지고 그냥 시장에 좋은 걸 내가 입었던 거지 내 실력이 아니었는데 그걸 내 실력으로 착각하는 바람에 이렇게 잘못됐구나.
네. 네. 네네네. 네.
그래서 그때부터 이제 공부를 했던 게 계속 책을 보면서 공부를 하고 어떻게 투자를 해야지 맞는 건지 소위 말해 전재산을 날렸던 게 저한테는 큰 약이 됐어요.
아, 전화위복이 되셨.
지금, 지금 한 십 년 지났는데 지금으로 따지면 뭐 그때 이뤘던 전재산이 지금 제 한 달 수입 정도밖에 안 돼요.
아, 음.
실패했을 때 뭐라도 주워서 나왔던 거. 내가 실패했을 때 거기서 배울 게 뭐였고 내가 뭘 잘못했는지 복귀하고 나왔던 게 장기적으로 봤을 때는 저한테 제가 부자가 되는데 큰 도움이 됐었습니다.
네. 네.
그 레버리지라는 책도 있거든요.
네.
그 모든 부자들은 그 레버리지, 남의 돈 지렛대를 이용해서 부자가 된다라고 하고, 실제 부자가 되신 분들은 보면 부채를 잘 활용을 해요.
네네네. 네. 이용. 네. 네. 네.
중요한 게 뭐냐면 부채가 좋냐 나쁘냐가 중요한 게 아니라 내가 지금 부채를 몇 프로에 조달할 수 있냐.
예.
뭐 이자를 삼 퍼센트에 조달할 수 있는 사람이 있는 반면 신용도가 좋지 않아서 십 퍼센트에 조달을 해야 되는 사람이 있고, 그 다음에 그 조달한 자금을 가지고 내가 몇 프로 수익을 낼 수 있냐.
네. 네.
나는 삼 퍼센트로 빌려가지고 오 퍼센트로 수익을 낼 수 있다면 그러면 이건 빌리는 게 맞는 거죠.
네.
이 퍼센트씩 남으니까.
네.
근데 반면에 난 십 퍼센트로 빌려가지고 일 퍼센트밖에 수익을 못 낸다면 빨리 갚아서 없애야 되죠.
네.
자신의 재무 상태를 파악해 보라고 하는 게 자신의 부채를 적은 다음에 내가 지금 부담하고 있는 이자율이 몇 프로인지, 그 다음에 내 자산들은 내 재무제표의 자산이라고 적으려면 그게 돈이 되는 거야 되는데, 그러면 몇 프로 정도 수익 나는 자산인지 이걸 비교해야지, 아, 나는 지금 대출을 할 때가 아니구나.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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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근데 자신의 공부를 통해서 여러 가지 방법을 추구해가지고 자신의 기대 투자 수익이 넘어선다면 그러면 대출을 받아도 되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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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면 네, 오렌지 자스민님께서 질문을 주셨는데 시스템 수익을 내는 가장 효과적인 수단은 뭐라고 생각을 하십니까?
네. 우리가 이제 가장 기본적으로 얘기할 수 있는 게 두 가지는 주식하고 부동산이에요.
네.
뭐 사업이라는 게 가장 좋겠지만 누구나 다 사업을 할 수 있는 건 아니고, 아니면 뭐 저 같은 경우에는 이런 컨텐츠를 가지고 시스템화 시킨 것도 있거든요.
네, 있죠. 네. 음.
근데 그거 역시도 막 누구나 다 할 수 있다고는 말을 못하니까.
네. 못하죠. 네.
근데 가장 일반적으로 대중적으로 많은 사람들이 할 수 있는 건 주식하고 부동산이 가장 좋고, 그래서 주식하고 부동산을 볼 때도 제가 책에서 말씀드렸지만 단순히 이걸 시세 차익 목적으로 들어가면 이게 투자 자산이 되고, 그리고 시세가 하락하면 손실을 보게 돼 있는데, 그게 아니라 이건 나한테 돈을 가져다 주는 시스템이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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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부동산을 사가지고 따박따박 매달 월세를 받겠다.
네.
주식을 사가지고 시세 차익을 노리는 게 아니라 거기서 이 회사가 번 돈을 나한테 배당해주면 나는 그 배당 소득으로 은행 이자 이상을 받겠다.
배당. 네. 어.
이렇게 되면 누구라도 할 수 있는 좋은 시스템 자산이 되는 거죠.
네. 아, 그러면 이 질문에도 이미 답변이 된 것 같긴 한데, 우영과 필연님께서 앞으로 적금을 부어서 저축하는 것과 아파트 같은 실물 자산을 대출 등으로 구입해서 갚아나가는 것 중에서 십 년 후에 어떤 게 더 부자가 되는 방법일까요? 라는 질문을 주셨어요.
당연히 확률적으로 실물자산, 부동산 쪽이죠.
네.
소위 말하는 value chain이라는 걸 생각을 해보시면 좋겠어요.
아,
자본주의 사회에서 돈을 버는 가장 좋은 방법은 사실 사업을 하는 거예요. 자신의 비즈니스를 해가지고 내가 어떤 아이템을 가지고 사업을 하면 그게 가장 효율적이고 가장 좋은 부자가 되는 수단이거든요.
네. 음. 예.
근데 그걸 누구나 다 사업 아이템이 있는 것도 아니고 사업을 하기 위해서는 많은 것들이 필요하기 때문에 누구나 할 수 있는 건 아니잖아요.
네. 네. 네.
그래서 뭐 하냐면 그걸 도와주면서 대가를 나누는 사람들이 있어요. 사업체에다가 돈을 빌려주는 은행, 금융기관이 있고, 아니면 그 사업체에 직접 돈을 빌려주는 채권, 채권 투자도 가능하고 그 회사의 주식을 사는 것도 가능하고요.
네. 네. 아.
아니면 누가 장사하겠다는데 나는 땅을 가지고 있다, 건물을 가지고 있다? 그러면 아, 내 건물에서 해봐. 임대료만 내고.
아.
그래서 부동산이나 주식, 채권을 통해서 기업이 돈을 버는데 도와주는 거거든요.
네. 네. 아.
도와주고 대신 대가의 일부를 나누는 거죠. 그 뒤에 가면 누가 있냐면 은행이 있는 거죠.
아.
지금 예금하고 부동산을 비교를 해달라고 하셨는데 예금은 뭐냐면요, 가장 뒤에 있는 거예요.
네. 비교를. 네. 아.
우리가 주는 예금이 은행에 들어가면 은행은 그 돈 가지고 기업에 대출을 해주고, 그리고 기업은 그 돈을 가지고 돈을 버는 건데, 이 앞에가 가장 위험하고 대신 가장 많은 수익을 얻을 수 있죠.
대출을. 네.
근데 한 단계 한 단계 뒤로 갈 때마다 좀 더 안전해지지만 그만큼 자기 몫은 줄어드는 거죠.
네. 네.
그래서 가장 뒤에 있는 예금하고 앞에 있는 부동산을 비교하면 앞에 있는 부동산이나 주식, 채권이 부자가 될 확률 분명히 기대 수익은 높습니다.
음. 네. 네.
대신에 이제 위험할 수는 있죠.
어느 정도 위험.
어느 정도 위험을 부담할 자신이 있다면. 근데 지금 뭐 은행이 이자를 십 퍼센트씩 준다면 이런 고민할 필요가 없죠. 근데 은행이 주는 이자라는 게 세금, 물가 상승률 따지면 거의 마이너스.
그러게요. 네. 그렇죠.
그래서 덜 뺏기는 수단이지 절대 재산을 늘리는 수단은 되지 못합니다.
마이너스 금리. 네. 아, 이제 진짜 은행만 믿고 이렇게 저금하는 시대가 아니잖아요.
네.
좋은 답을 주셨습니다. <laughs> 네, 그리고 다음 질문은요. 이거는 저도 되게 항상 궁금했던 건데, 레드블루라는 분께서 매달 일정 금액의 근로수익금을 이제 어렸을 때부터 들어놨던 보험과 연금에다가 많은 금액을 넣고 있었다고 하시는데, 그 중에서 이제 대부분 십 년에서 이십 년 만기라서 오, 육 년은 이런 식으로 급여의 상당 부분을 할애하게 될 것 같다고 해요.
네.
네, 미래를 생각했을 때는 납득은 하지만 현재 그걸 감당하기가 너무 힘든데, 그렇다고 보험을 해약하면 손해보는 게 더 많으니까 이 보험을 어떻게 가져가야 될지 이런 고민을 하십니다.
다행히 보험이 소멸성은 아니고 나중에 환급되는 거라서 다행이라고 말씀하셨지만 저는 그게 다행이 아닌 것 같아요.
네. 네. 아.
냉정하게 생각을 하셔야 될 게, 보험으로 부자가 된 사람이 있나? 보험을 가지고 자기가 부자가 되는 경우는 거의 없죠.
네. 네.
사실 보험이라는 건 지금 이미 뭐 가입을 하셨고 꽤 오랜 기간 납입하셨기 때문에 그러면 사실 지금 해지하는 건 답은 아니죠.
네, 이미.
해지하면 너무 손해가 크고 진짜 힘들어서 돈이 필요하시다면 미래에 받을 보험금을 미리 좀 땡겨온다라는 약관대출 같은 게 있으니까 일단은 어쨌거나 가입을 하셨으면 해지를 하지 마시고 버티셔야 되고요.
아. 네.
근데 너무 힘들다면 약관대출을 이용하시길 바라고, 보험을 얼마나 들어야 될지 가입을 고민하시고 계신 분들은 보험이라는 건 위험에 대비하는 장치지 재산을 늘리는 장치는 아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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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보험이라는 서비스, 보험회사에 내 보험도 맡기고 내 투자도 맡기고 이 모든 걸 맡겨놓으면 편하긴 한데 비싸요.
네.
그만큼 나한테 떨어지는 건 줄어듭니다.
음.
그래서 보험은 보험의 역할로 한정을 해서 진짜 보험의 역할이 뭔지 생각을 해보면 위험에 대비하는 수단을 두고 실제 재산을 늘리는 건 다른 방법을 이용하시기를 저는 구분해서 이용하시기를 권합니다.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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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럼 마지막 질문으로요. 새벽달리빈님께서 주식 투자는 시세 차익과 배당 수익 두 가지의 이득을 취할 수가 있는데 이제 국내 주식의 배당은 삼성전자가 분기당 배당을 하지만 대부분이 이제 일 년에 한 번씩 배당하는 곳이 많잖아요. 그래서 주식으로 시스템 자산을 구성을 한다면 네, 시세 차익과 배당 수익 중에 비율을 어떻게 구성을 하는 게 좋을지.
음, 주식도 좋은 시스템 자산인데 문제는 시스템 수익이 되려면 그 매달 이렇게 돈이 들어와 주면 좋은데 우리나라 주식은 배당을 일 년에 한 번밖에 안 한다는 거죠.
네. 그렇죠. 그렇지 못하죠. 네, 맞습니다.
그래서 다른 것보다도 분위기가 분명히 바뀔 겁니다.
네.
앞으로 주식도 분기 배당을 하는 주식이 많이 늘어날 거예요.
음. 국내 주식에도요?
예, 국내 주식도 많이 늘어날 건데 아직은 그런 주식이 많지 않기 때문에 그래서 제가 미국 주식이 분기 배당을 해주기 때문에 그 분기 배당 주식을 일월 주식, 이월, 삼월 세 가지만 사도 일 년 열두 달 배당이 들어오기 때문에 시스템화하는 게 가능하다 말씀드렸고, 국내 기업들은 배당률이 높지 않고 미국 기업들을 찾아보면 배당률 높은 기업들이 많이 있기 때문에 미국 주식을 권해드렸던 거고, 그 다음에 그래도 이제 이 투자 자산으로 운용을 할 거냐 시스템 자산으로 운용할 거냐, 그러니까 시세 차익을 노리는 투자 자산 그리고 시스템 수익을 노리는 시스템 자산 간의 비중을 어떻게 둘 거냐 하시는 건데, 그건 제가 책에서도 말씀드렸지만 좀 둘 다 할 필요는 있고 자신이 배분비를 좀 정할 필요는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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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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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스스로.
내가 이미 나이가 여-, 있고 그리고 지금은 좀 안정적으로 가야 되는 상황이다 그러면 시스템 자산을 한 칠십, 그 다음에 시세 차익은 삼십 정도.
네. 음.
근데 아직 나는 어리고 당장에는 내가 지금 뭐 근로소득을 통해 가지고 생활이 가능하기 때문에 지금 당장이 아니라 나중에 자산을 늘리기 위한 게 주목적이다 그러면 시스템 수익은 삼십 정도, 그리고 투자 자산을 칠십 정도.
네.
삼 대 칠이냐 사 대 육이냐 오 대 오냐 이렇게 정하시되 뭐 일 대 구는 좀 심한 것 같고요.
네. 네.
나중에 하다 보면 그렇게 자기만의 기준이 생기겠지만 처음에는 삼 대 칠 정도의 범위 안에서 자신의 성향에 따라 좀 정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음. 아, 네. 오늘 인터뷰 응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네.
네, 덕분에 이 보라, 보라 <laughs> 티비를 보시는 분들이 부자가, 진짜 부자가 되는 길로 조금 더 가까워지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네, 그래서 저희가 이제 질문해주셨던 분들 중에서 뽑아서 책 세 권을 직접 사인해주신 사인본을 드리기로 했어요. 그래서 이제 사인을 <laughs> 받고 마무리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네.